장애인 신호가 있겠지?
있겠지.
이구구에? 여기.
제, 제 거 알람 와요?
응.
어, 알람이 가네요.
아, 이구구라는 고딩 일배가 있다.
아니, 구독을 했으니까. <laughs> 그
어디, 여기요?
구독.
아, 여기 말고 그런 놈이 있다네.
현장에?
쟤 뭐야, 씨.
아니, 뭐, 뭐, 일배가 있다네.
일서.
일.
이구구. 그만 좀 신고 좀 해라.
왜 그래? 쟤 왜
고등학생 일배인데. 도라이 짓거리 하나.
장애인 최고 여기 샀나 본데.
꽉 찼다고?
어.
아, 아 이게 만들었지.
차 걸려서 나가네.
음.
어딘데 있니, 현장에?
여기 여기 공원
응, 그래.
소리 나잖아.
차를 어디다 대나? 그럼 우리 담배 피우고 올라갈게. 예?
응?
담배 피우고 올라갈게. 여기서. 내립니다.
나도 자, 내려. 내리실 거야?
네.
네.
응.
내릴게요.
오케이. 응, 기다려. 응. 내려.
네. 음, 자, 그럼 내리겠습니다.
아이고, 왔다 왔어. 내 변소 어디가? 안에 있겠지?
변소 있겠죠? 변소 있나? 변소.
두 개로 찍을래?
예?
이거 빌려줄 테니까 두 개 찍을래?
예?
두 개로 찍을래? 두 개?
방송이요?
어.
아니, 이거 그냥 제가 들고 찍으면 돼요.
아니, 짝대기 하나에 두 개짜리 거는 게 있어.
아. 아니, 하나면 돼요.
어?
하나면 돼요.
아, 형 것도 해주라고.
어, 부산 삼촌 어디 갔어요?
도망갔어. <laughs>
부산 삼촌! 제가 두 개는 못해요.
하나만 방송해?
네. 자, 여러분들. 이제 현장으로. 여기가 맞아요? 여기가 유세 현장이 맞나? 유세 현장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유세 현장이 아닌데? 저기네. 아, 여기네요, 여러분들. 아, 나 또 여긴 줄 알고 왔더니 저쪽이네. 아유, 놀래라. 깜짝 놀랐네. 여긴 줄 알았더니 저쪽이에요. 와. 자, 이제 유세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양. 아, 와, 눈이 엄청 부신다.
아직 괜찮아요?
서승만, 서승만 박사 오셨네. 서박사 오셨네.
지난 대선 이후로 푹 쉬고 있는데 삼십 년간 여러분, 그러니까 안양 최초로 엠비씨 코미디 연출을 했던 놈이에요, 제가. 그래요? 그 보셨죠?
아, 예전에 여기,
아니, 대한민국 고전 문학을 가지고 그렇게 말도 안 되게 외설로 만드는 게.
예전에 여기서 유세하셨던 게 거기인데.